기도의 비밀이라고 하는 그런 주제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그 사역하시는 동안에 기도로 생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침으로 저녁에 틈만 나면 기도하시고, 평양의 부흥운동을 이끌었던 이용도 목사님은 늘 하나님 앞에 깨어 있었는데, 이렇게 길을 걸어갈 때에도 가을에도 겨울에 눈이 이렇게 쌓여 있을 때에도 빈들에서 담요를 뒤집어 쓰고 기도했는데 눈이 이렇게 쌓여 있었다. 그런 간증도 하고 있고, 또 존 뮬러도 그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기도의 사람이고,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엘리야는 그 어떤 선지자보다도 기도를 많이 했던 사람이 엘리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하고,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되어지지만, 꼭 기도는 응답받고 안 받고를 떠나서 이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시간이 기도입니다. 교제. 그래서 여러분이 친구와 교제하잖아요. 성도와 교제하고, 이 기도는 교제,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이에요. 날마다 주님과 대화하는 시간이 이 기도 시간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하나님과 날마다 대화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를 눈앞에 두고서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는데, 이 기도는 깨어있는 시간이 기도입니다. 우리가 영혼의 깊은 잠을 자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이 잠을 자게 되면은 시간이 가는지 오는지 이게 전혀 이게 분간이 안 가고 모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하는 시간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37절을 읽어봅니다. 38절까지 시작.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자, 나와 함께 뭐 하고 있으라고요? 깨어 있으라. 기도는 깨어 있는 시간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주님께 깨어 있어야 돼요. 날짜의 흐름을 우리가 알게 되고, 아침 저녁인지를 알게 되고, 시대의 흐름을 분간하게 되고, 우리 자신의 영적 생활의 현 주소를 알게 되는 시간이 기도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로 깨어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 깨어 있을 수 없겠냐? 너희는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겠냐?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요청하셨어요. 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보다 두 사람이 기도할 때 더 힘이 있죠. 두 사람보다 세 사람이 기도할 때 더 힘이 있어요. 여러분, 숯불을 한 사람 하나의 숯불을 갖다 놓으면 금방 꺼져버립니다. 두 개 갖다 놓으면 힘이 셉니다. 불꽃이. 세 개면 더 힘이 불꽃이 세요. 가득 쌓아놓으면 더 불꽃이 강하게 일어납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에 합심해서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모이게 힘써서 기도해야 되고, 성전에 모여서 힘써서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늘 기도로 깨어 있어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기도는 아버지의 원함을 이루어드리는 시간이 기도라는 겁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 해볼까요? 기도는 아버지의 원함을 이루어드리는 시간. 기도는 나의 원이 아니죠. 아버지의 원이죠. 아버지 하나님의 원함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원함. 우리 사람은 이기적이잖아요. 시간만 지나면은 사람이 이기적으로 변합니다. 시간 지나면. 우리가 이 새싹이 딱 베어놓으면 자라듯이, 독버섯도 베어놓으면 자라듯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쉬면 이기적인 사람으로 바뀌어요. 사람이 자꾸 이기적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양으로 신앙생활했다가 염소가 돼버려요. 염소. 뿔이 난 염소. 성경에 양과 염소를 하나님이 갈라놓는다고 그랬잖아요. 구원받는 사람은 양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하실 때 뿔이 나 있으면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기 때문에 염소죠. 그래서 그 사람을 제껴놓는다고 그랬어요, 주님이. 그래서 우리는 늘 자라나는 그 뿔을 성령의 능력으로 그걸 잘라내야 되고, 기도하면서 그걸 갈아내야 됩니다. 우리의 이 뿔, 혈기, 고집, 불통, 또 자기 원대로 하는 것, 자기 멋대로 사는 것, 불순종하는 것, 이것들이 전부 뭐냐? 나의 원함이에요. 나의 원함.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이 원함이 나의 원함만 자꾸 자라나게 되고 하나님의 원함을 이루어드리질 않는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의 원함을 날마다 우리들이 이루어드려야 되는데 내 이기적인 마음, 내 마음, 내 뜻대로, 내 생각, 내 이익을 위해서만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원함이 아니죠. 여러분, 예수님의 원함은 십자가를 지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 왜? 너무 지금 예수님도 십자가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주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 고민하고 슬퍼했다. 심히 고민했다.
고민하여서 죽게 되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요청하는 겁니다. 나와 함께 기도해달라. 이 십자가의 고통을 감당하기 위해 기도해달라. 나의 원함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원함을 이루기 위해 기도해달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계속 요청하는 걸 보면은 우리 예수님은 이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큰가를 이미 알고 계셨고, 그 십자가를 우리 예수님께서 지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원함을 이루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 시간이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희생해야 되기 때문에 기도 시간이 필요했다. 그래서 오늘 39절을 읽어봅니다. 자, 39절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자, 누구의 원대로 해달라고요? 아버지 하나님의 원함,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생활이고 이것이 기도의 본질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완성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내 원함, 내 원함, 내 뜻, 내 뜻 하면은 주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의 원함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내가 스스로 절제하고 나를 통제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절제라고 하는 단어는 영어로 컨트롤입니다. 컨트롤. 나를 컨트롤하는 게 절제예요. 절제. 나를 죽이는 것이 절제라는 거예요. 나를 죽여야 아버지 하나님이 내 안에서 살아나신다라는 겁니다. 나를 죽여야, 내가 죽어야 주님이 살아나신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서 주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없을 때에, 내가 죽어야, 내 육성이 온데간데 없을 때에 주님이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그 갈라디아 2장 20절의 핵심 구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나는 죽었다라는 뜻이죠. 오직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주님이 내 안에서 살아계시고 활동하시고 역사하시는 이유는 내가 죽는 만큼 주님이 활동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죽는 만큼. 근데 내가 막 살아서 움직이면 주님이 우리 안에서 꼼짝도 안 하시는 거죠. 주님이. 왜? 아, 너는 너만 살아있구나. 네 육성만 살아있구나. 내가 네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기를 원해.
노예 육성으로 내가 결박을 당했는데 나를 풀어줘. 너는 죽을 수 없겠니? 네가 하나의 밀알 될 수 없겠니? 하나의 밀알이 죽을 때에 싹이 나는 건데 너는 그대로 있네? 죽지 않았네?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콩도 심을 때 콩이 썩어야 싹이 나더라고요. 하나의 밀알도 썩어야 싹이 나는 것입니다. 내가 죽을 때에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주님이 살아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우리 예수님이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 예수님이 기도의 마지막 방점을 찍는 그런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늘 절제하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기도가. 예, 기도가. 예, 나를 절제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요즘 자동차들은 다 컴퓨터로 움직이잖아요. 예. 차를 좀 타고 다녀보니까 카메라가 있으면 차 속도까지 다 줄여줘. 속도, 자동으로 속도가 줄여져. 딱지 뛸 일이 없어요. 오래된 차는 그런 기능이 없지만 요즘 차는, 새로 나온 차는 카메라가 있으면은 속도까지 탁 줄입니다. 99km로 가더라고. 예. 다 차 바꾸시길 바랍니다. <laughs> 제 차는 그런 기능이 없어요. 근데 제 그 목사님 차가 바꿨는데 옆에 탔는데 친구 목사님 막 그걸 자랑을 합니다. 딱 줄여준다고. 싹 줄여준다고 몇 번 얘기를 해요. 예. 제가 많이 칭찬해 줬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이런 차가 있냐. 99km 탁 줄여주고 또 카메라 지나니까 100km로 쫙 갑니다. 속도를 잘 맞춰놓으니까 크루즈로. 요즘에는 그렇게 자동차들이 발달되어 있어요. 예. 이 자동차의 컴퓨터가 그 차를 싹 모든 기능을 잡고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조절, 제어를 하는 겁니다. 제어. 자동차를 속도부터 시작해서 다 제어, 차선까지 다 따라갑니다. 앞차와의 거리도 조절합니다. 컴퓨터가 그걸 조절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마음속에 이 절제라고 하는 그런 컴퓨터가 고장 나버리면 내 마음 결국은 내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인생을. 주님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내 안에 절제라고 하는 그 기능이 고장 나버리면. 그래서 우리는 절제를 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고, 기도를 통해 끊임없이 나를 절제시키는 겁니다. 나를, 우리 자신을. 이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내 안에 주님의 형상만 나타나는 것입니다. 주님의 형상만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이고 기도생활입니다. 기도생활. 세 번째. 자, 기도는 시험에 들지 않게 하는 것이 기도라는 겁니다. 자, 40절, 41절. 자, 40절, 41절 시작. 자, 거기 보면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할렐루야. 시험에 들지 않게, 유혹이라고 하는 단어죠. 유혹. 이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기서 말하는 단어는 유혹에 들지 않게, temptation, 유혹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유혹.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눈을 뜨게 되면 하루 종일 사람들이 유혹을, 뭔가의 유혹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뭔가의 유혹을. 네. 그래서 그 유혹에 우리들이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고, 그래서 말틴 루터는 책에 이렇게 고백을 했죠. 내가 아침에 기도에 성공하지 못하면 그날은 넘어지는 날이다. 예, 우리가 저녁 기도의 시간, 아침 기도의 시간이 중요하죠. 저녁형 인간은 저녁 기도가 좋고, 예, 아침 인간은 아침 기도가 좋은데, 우리가 저녁 기도든 아침 기도든 성공해야 그날 다음 날 성공하는 거죠. 그래서 말틴 루터는 내가 오늘 아침 기도에 성공하지 못하면 나는 넘어졌고, 성공하면 넘어지지 않는 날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기도에 실패하면 마귀가 나를 지배해서 나를 괴롭히고, 내가 기도에 성공하면 마귀가 나를 괴롭히지 못한다. 내 그 근처에 접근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왜? 시험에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루라고 하는 그런 시험지가 우리에게 전달되는 거예요. 하루라고 하는 시험지. 딱 하루의 시험지가 여러분에게 전달되어지면 어떤 상황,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그 시험지에 우리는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으로, 바르게. 근데 기도에 실패하게 되면은 시험지를 받으면 다 유혹에 넘어지는 거예요. 유혹에. 네. 제가 어떤 영상을 보니까 강아지가 주인이 그 강아지에게 이거 먹지 마 그러니까 얘가 계속 그걸 안 먹고 있어. 그 음식을 계속 기다립니다. 안 먹고. 훈련이 얼마나 잘 된 조그마한 강아지인데 새끼인데도. 예.
훈련이 잘 된 그 엄마나 아빠 그 강아지들은 뭐 그럴 수 있다라고 보는데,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강아지, 조그마한 그 강아지가 먹지 말라고 하니까 딱 안 먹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빠가 와가지고 자기가 먹으려고 하니까 아빠를 손을 막 계속 쳐 못 먹게. 너도 먹지 말라고. 이야, 그렇게 훈련이 잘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적으로 훈련이 잘 되어지면 어떤 상황에 가도 유혹과 시험에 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최근 다음에 이런 글귀가 있었어요. 모든 일에 약간의 여유를 두어 여지를 남기면 조물주도 나를 꺼리지 않고 귀신도 나를 해치지 못한다. 야, 이게 이 얘기를 한 사람이 뭡니까? 그 중국의 명나라 사람인데, 한참 전 사람인데, 명나라 때 그 사람이 글을 쓴 사람을 홍자성이라는 사람을 사람들이 성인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분도 이미 성경에서 말씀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았을 텐데 성경과 근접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모든 일에 약간의 여유를 두어 여지를 남기면 하나님도 나를 꺼리지 않고 귀신도 나를 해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스프링처럼 사는 사람이 있고 단단한 그 쇠처럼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 있죠. 쇠처럼. 여러분, 제가 이번에 단양에 가보니까 이렇게 그 유원지에 이렇게 마차, 옛날 마차가 이렇게 있는데 마차의 바퀴를 보니까 나무로 만들었는데 겉껍데기를 철근으로 이렇게 씌웠더라고요. 옛날에는 그렇게 다녔거든요. 그러니 그게 얼마나 이게 튑니까, 차가, 그 마차가. 예? 돌도 그렇게 지금처럼 포장이 된 것도 아니고 다 이렇게 튀는 거죠, 마차가. 할 때만 돌 때문에 이게 쿠션이 없으니까. 요즘에는 타이어들이 굉장히 이게 그 발달돼 가지고 쿠션이 있고, 또 사막 같은 데서는 이 달리기 위해서 바람을 좀 빼잖아요. 그리고 달리고 하는데, 옛날 그 수리바퀴는 나무로 만든 데다가 철로 그걸 감싸놔 가지고 이게 막 튀어가지고, 예, 그 위에 앉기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옛날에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렇게 타고 다닌 겁니다. 옛날 사람들은. 그러니까 약간의 스프링의 여지, 그것을 말하면 약간의 스프링의 여지.
쉽게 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길가에 뿌려진 씨앗의 비유처럼 완고함, 마음의 완고함을 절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절제. 그걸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길가에 뿌려진 씨앗은 이 한 알의 밀알이 길가에 싹을 내지 못하죠. 뿌리를 내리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게 싹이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이 한 알의 밀알이 길가에 떨어져 버리면 밭에 떨어져야 되는데 옥토에 떨어져야 되는데 길가같이 완고한 사람의 마음속에 떨어지게 되면은 그 사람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 완고함 때문에 받아들이지 못하고 정착이 안 돼서 신앙이 자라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단한 그 길가처럼 생긴 단단한 길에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버리면 싹을 내지 못하기 때문에 땅에 정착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리 굴러다니고 저리 굴러다니다가 새들에게 발견돼 가지고 새들이 그걸 먹어버린다. 예수님이 그랬죠. 그 새는 마귀라고. 결국 마귀에게 말씀을 뺏겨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길가에 떨어진 씨앗의 비유처럼 우리 예수님은 마음이 완고한 그런 사람들은, 마음의 여유와 여지가 없는 사람들은 신앙생활할 때 열매를 맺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을 성령의 보습으로 기경해야 합니다. 갈아내야 된다. 뒤집어 엎어야 된다라는 성령의 보습으로. 쟁기의 보습이 있잖아요. 그게 땅을 갈잖아요. 성령의 보습으로 우리는 우리 마음이 기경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경되어져. 그래서 이 마음의 참 저는 이 글귀를 보면서 야, 이 사람이 뭔가를 깨달은 사람이구나. 모든 일에 약간의 여유를 두고 여지를 남기면 하나님도 나를 꺼리지 않고 귀신도 나를 해치지 못한다. 이 사람은 시험에 안 든다라는 거예요. 마음에 여지가 있으면, 여유가 있으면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을 해야지 너는 왜 그래 하면서 그 사람을 치고받고 정죄하게 되면 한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 우리 한번 따라해볼까요? 그럴 수도 있지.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도 우리 예수님은 돌로 쳐 죽이지 않았잖아요. 오히려 예수님은 그 여인을 용서해 줍니다. 그리고 그를 정죄하고 돌로 쳐 죽이려고 왔던 사람들을 우리 예수님은 성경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그 사람들의 죄를 예수님이 다 썼대. 땅에다가. 말로는 못하고 미안하니까. 그 사람들이 미안해할까 봐서. 너 몇 월 며칠 죄 졌잖아. 너 몇 월 며칠 날 훔쳤잖아. 예수님이 그렇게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심에 다 가책을 받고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인간이 정죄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인간을, 인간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결국은 인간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인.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이 성경에 로마서 3장 23절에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의롭게 되어 하나님 앞에 의인의 모습으로 서게 되는 축복을 우리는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이렇게 대할 때에 그럴 수도 있지라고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대해야지 왜, 왜, 왜 하면서 정죄하게 되면 이것은 율법을 붙잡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예. 그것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그것 가지고 구원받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심장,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러지는 사람이 아니라 스프링처럼 약간의 탄력이 있고 이해를 하고 여지를 남기고 그리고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에게 이를 수 있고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에 이렇게 세상에 많은 그런 유혹들이 많은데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금 지시기 전에 감람산에 올라가셔야 되잖아요. 이제 올라가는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눈앞에 두고서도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여러분, 사람이 고민이 있다든지 큰 일이 벌어지게 되면 찬송도 안 나와. 기도도 안 나오고 말도 안 해. 문 닫고 집에 앉아 있어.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찬송을 부르면서 감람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거기 성경 30절을 읽어봅니다. 30절 시작. 이에 저희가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예수님처럼 마음의 여지와 여유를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에 날마다 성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대면하는 영적인 큐티 시간, 묵상의 시간, 여러분이 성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분이든 10분이든 20분이든 주님과 영적인 교제, 날마다 주님과 그런 영적인 교제를 통해서 신앙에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저녁에 저녁대로 기도 시간이 기다려져요. 물론 심방 갈 때에는 저녁에도 이렇게 빠뜨리는 경우들이 가끔 있지만, 그러면 우리 송권사님 일행들 전사님이 갖다 와서 기도하시지만 그 나머지 시간은 저녁에도 기도하기에 힘쓰고, 또 아침이면 새벽 4시면 일어나서 2시간 동안 주님과 영적인 교제를 갖습니다. 2시간씩 동안 주님과 영적인 교제를 가지고 교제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주님과 영적인 그런 깊은 교제를 통해서 주님과 대화하고 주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그래서 우리가 시험에 넘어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거기 마지막 성경 구절 우리 40절 41절 읽고 말씀을 40절부터 42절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40절부터 42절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가라사대. 아멘. 하나님의 원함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원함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원함을 이루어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원함을 내가 이루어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원대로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내가 절제하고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원함을 마음껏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